리딩지저스 컨퍼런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의 중요성을 확인하고 말씀으로 교회가 하나 된 사례와 방법론을 제시합니다. 미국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총장 피터 릴백 박사의 강의와 부총장 데이빗 가너 박사, 권성수 박사, 한규삼 박사의 강의를 통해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충현교회가 리딩 지저스를 통해 어떻게 전교인이 말씀으로 하나가 되었는지 그리스도 중심 설교, 성경 나눔, 전교인 성경 통독 방법을 공개합니다. 리딩 지저스는 미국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교수님들의 강의를 기반으로 제작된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안내하는 교재와 영상입니다. 리딩지저스 컨퍼런스 이천이십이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말씀으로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